안녕하세요, 여러분.
Hi everyone.
네, 한 달 동안의 방학을 마치고 개강을 했는데 여러분들 그동안 얼마나 공부하셨는지 어, 여러분들의 상태를 알아보고 싶어요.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면 얼마나 빨리 대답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우선 그 비동사 나는 어떠한 상태이다 하는 것을 할 거예요. 네, 해볼게요. 나는 누구이다. 나는 누구이다. 이 대답을 지금 방송으로는 제 짝이 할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해 보세요. 나는 누구이다. 네, 대답해 보실래요?
I am 최혜련.
네, 여러분들 그렇게 다 하셨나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성함을 말씀하시면 돼요. 나는 누구이다는 I am, 네, 누구누구누구 하시면 되죠?
I am
네, 그렇게 하셨으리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나는 행복한 상태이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는 행복한 상태이다. 네, 뭐라고 해요?
I am happy.
네, I am happy라고 말씀하셨나요? 어, 그러면 백 점이에요. 잘하셨네요. I am happy 하시면 되죠. happy의 스펠링은?
H A P P Y.
네, 이게 다 나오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나는 배고프다. 나는 배가 고픈 상태이다 하는 말이죠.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한번 해보실래요?
I'm hungry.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셨나요? 네, 안 되신 분은 hungry라는 단어부터 공부하시고 말씀하실 수 있어야 돼요. I am hungry. 네, 그렇게요. 그 다음에 나는 바쁜 상태이다 또는 나는 바쁘다 하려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해보세요.
I am busy.
네, I am busy 라고 말씀하셨나요? 나는 바쁘다 또는 나는 바쁜 상태이다 하는 뜻이죠. 이게 지금 술술 나오시는 분은 공부를 하셨던 분이고 안 나오시는 분은 공부하셔야 되는 분이세요. 또 다음 거 해볼게요. 나는 아프다 또는 나는 아픈 상태이다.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나는 아프다. 네, 아픈이라는 단어가 뒤에 와야 되죠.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I am sick.
네, sick이라는 아픈이라는 단어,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S I C K, sick. 그래서 I am sick, 나는 아프다 하는 것이 와야 돼요. 술술 나오고 계시죠? 그러리라고 믿고, 그 다음에 나는 피곤한 상태이다. 나는 피곤하다. 여러분들이 피곤할 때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해보세요.
I am tired.
그렇죠? Tired. I am tired. 네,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Tired의 스펠링은?
T I R E D.
네, T I R E D. 네, 해서 I am tired. 나는 피곤하다 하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외국에 나가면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은, 뭐 한 번 이상씩은 쓰는 말이에요. 나는 한국 사람이다. 나는 한국 사람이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뭐라고 할까요? 한국 사람. Korean이죠? 그래서
I am Korean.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셨죠, 지금? I am Korean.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나는 한국 사람이다 하는 말이 돼요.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은 나는 선생이다 하고 싶어요. 나는 선생이다. 네, 선생이 스펠링이 뭐죠?
T E A C H E R.
네, teacher라는 단어죠.
Teacher.
그래서 나는 선생이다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I am a teacher.
그렇죠. I am a teacher. 네, 나는 선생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하신 것이 얼만큼 몇 가지가 술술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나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준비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연습을 하시리라고 믿고 그 다음 거 해볼게요. 그 다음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것들, 누가 말을 해도 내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또 내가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문장들이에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세요. 내가 도와드릴까요?
Can I help?
Can I help?
Can I help?
네. 뒤에 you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래요. 내가 도와드릴까요? 하는 말이에요. 네. 여러 경우에 이 말을 쓸 수가 있겠죠. 네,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피자 먹자.
Let's eat pizza.
Let's eat pizza.
Let's eat pizza.
네, eat라는, eat라는 단어는 먹다 하는 뜻이죠. Let'는 let us의 줄임말로서 우리 이렇게 하자 하는 뜻이고요. 피자는 P I Z Z A. 그래서 피자. 우리 피자 먹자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같이 하셔서 연습하셔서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꿈이 뭐야?
What's your dream?
What's your dream?
What's your dream?
What'라고 하면 what is의 줄임말이죠. 무엇이니? Your dream, 너의 꿈이 그런 말이죠. 너의 꿈이 뭐니? 하고 물어볼 때
What's your dream?
네, What's your dream? 잘하셨어요. 그 다음엔 나 지금 휴가 중이에요.
I'm on vacation.
I'm on vacation.
I'm on vacation.
네, vacation은 휴가라는 말이고, 네, I'm on은 나는 그런 상태에 있다 하는 말이죠. 그래서 휴가 중이다. I'm on vacation 이렇게 말하면 돼, 말하면 돼요. 그 다음에 아우 너무 일러.
It's too early.
It's too early.
It's too early.
Too라고 하는 것은 너무 하는 뜻이고 early라고 하는 단어는 이른 하는 뜻이죠. 너무 이르다 하는 말. It's too early 하시면 돼요. 발음 한번 해보실래요? Early, early.
Early, early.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나에게 말했어. 네가.
You told me.
네가 나한테 말했다니까.
You told me.
네, you told me. Told. 나 말하다, 말했다 하는 말이죠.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만나자.
Let's meet later.
Let's meet later.
Let's meet later.
Meet 하는 것은 만나는 걸 얘기하고 later 하는 말을 지금 우리가 발음을 later, T 발음을 리을 발음처럼 했죠. 네, 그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만나자 하는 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즐거운 시간 보내.
Enjoy your time.
Enjoy your time.
Enjoy your time.
Enjoy라는 것은 즐기는 것을 말하죠. 그 다음에 your time, 너의 시간을 즐겁게 보내 하는 말. Enjoy your time 한번 해보세요.
Enjoy your time.
네, 그렇게요. 그 다음에 기분이 훨씬 나아졌어.
Feeling much better.
네, 기분이 나빴다가 어떤 뭐를 했는지 하여튼 훨씬 좋아졌대요. Feeling much better.
Feeling much better.
네, feeling이라는 건 느낌, 기분 얘기하는 거죠. Much는 많이, better 좋아진 거, 더 나아진 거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점심 준비됐어?
Is lunch ready?
Is lunch ready?
Is lunch ready?
예, 여기에서 발음에 lunch는 혀를 윗니 뒤에다가 갖다 댔다가 해야 되는 발음이에요. Lunch 해보세요.
Lunch.
그 다음에 ready는 입천장에 혀가 닿으면 안 돼요. Ready, ready.
Ready. Ready.
그래서 is lunch ready?
Is lunch ready?
네, 발음이 좀 어렵지만 그렇게 해서 점심이 준비됐느냐고 묻고 있어요. Is lunch ready? 네, 해보시고요. 다음은 어디 있었어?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네, were는 I의 과거죠. 네, 너 어디 있었느냐 그 뜻이에요. 어디 있었어? Where were you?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음식 맛이 어때?
How's the food?
How's the food?
How's the food?
How is the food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food는 음식이고, 그러니까 음식 맛이 어떠냐 이렇게 물어봐요. 다시
How's the food?
천천히.
How's the food?
네, How's the food? 이렇게 해서 음식 맛이 어떠냐고 묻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많이 쓰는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고 또 들을 수 있어야 되고, 쉬운 비동사로 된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말씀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세요. 예, 다음 시간에 봬요. See you next time.
Bye.